아, 요, 요거는 또, 이야, 참, 이 방사능, 북한의 방사능 오염물이 서해로 버렸다. 우라늄 폐수를 버렸다. 근데 이거 제가 요거 뉴스를 보고서 예, 좀 검색을 해봤더니 다 저기 그쪽 채널에서 하기는 하더라고요. 조중동 쪽하고 어, 일부러 막 떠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이야기의 출처가 유튜버한테서 나왔더라고요. 그 민간 감시 유튜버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우리를, 우리 진보 진영으로 치면은 고양이 뉴스 같은 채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그 먼머루 해수욕장에 가가지고 새벽에 가서 물을 퍼가지고 봤더니 영 점 팔칠 경고 수준이 나왔다. 이게 북한이 오염물을, 어, 그렇게 방출했다라고 이야기한 곳에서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내가 해봤더니 그렇더라. 이거를 갖다가 또 레거시에서 그대로 그거를 갖다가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사실일 수도 있겠지만 어떤 공신력 있는 데서 그 오염수를 조사를 한 게 아니기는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는 않다. 그런데 일단 좀 봅시다. 이 이야기는 꽤 나온 지 오래된 얘기는 기는 하죠. 한 오, 육 년 전부터 이 보수 쪽에서는 들고 나오는 이야기이기는 합니다. 자, 북한은 정말 방사능 오염물을 버렸을까? 북한이 뭐 핵 그런 거 개발을 하고 있고 이렇고 있기는 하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버렸나요? 이건 솔직히 조금 유출 가능성이 있어요. 북한 쪽에서의 유출 가능성은 있다. 자, 타워 카드잖아요. 예. 어떤 사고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 이건 버렸다라기보다도 예, 사고. 사고라고 하면 어떤 시설에서 무언가 사고가 나서 그게, 어, 좀 일부러 버렸다라기보다도 새나갔다 쪽이 더 맞지 않을까요? 네, 거기에다가 펜타클의 육 번, 완제의 육 번인 거 보니까 일시적으로 뭔가 오염수가 나가게 됐다. 이런 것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있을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오염수가 어느 정도의 위험도인지, 음, 어디까지나 카드니까요. 한번 볼게요. 음, 오염수가 어느 정도의 위험 정도인지 실제로 영 점 팔칠이면요. 상당히 경고가 높은 수준이라고 그래요. 아, 자, 위험 정도인데요. 이게 지속적인 것보다도 한 번씩 그런 게 있나? 음. 관리 부실이에요. 관리 부실이고 일부러 방출이라기보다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건 좀 체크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네. 지금 보면은, 음, 어, 아주 심각하냐라고 했을 때는 방사능하고 관련 있는 카드는 아니에요. 아주 심각하냐 하면 물병자리의 카드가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화성의 카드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시설이 뭐 노화가 돼서 뭐 좀 붕괴가 됐다든지 뭔가 그런 사건 사고예요. 이 사람들이 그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어, 위험도에서, 위험도에서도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그래도 메이저 카드가 나왔으니까 체크를 하기는 해야 될 것 같다. 좀 그렇게 보이네요. 정부에서 이거를 좀 관리를 할까? 앞으로. 음. 정부에서 관리를 할까? 방출하고는 좀 달라요. 그냥 사고 같은 느낌이 더 큽니다. 관리 부실, 시설 노화 또는 관리 부실, 어떤 사고. 정부에서 이런 문제들도 잘 얘기를 할까? 음, 관리하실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음, 얘기할 거예요. 자, 지금은, 자, 지금 봤을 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아직 이 북한하고 대화의 물꼬가 아직 트이진 않았잖아요. 근데 여사제의 카드가 나온다? 공식은 아니라도 비공식적으로는 소통의 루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비밀, 그러니까 수면 아래서는 연락이 있다라든지 그럴 수는 있어요. 네, 그럴 수는 있는데 지금 봤을 때 저는 이거는 노력을 해가실 거라고는 보는데 이게 급하게 섣불리 돌아가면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거는 좀 주변에서 이렇게 떠들고 있죠. 그 국힘 쪽이라든지 또 조중동 쪽에서 지금 우리 정부하고 북한하고를 자꾸 엮어서 혼돈을 일으키려고 하고 이, 있는 문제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건가인데요. 영번 풀이 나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변화가 일어난다인 거고요. 뭐 잘 요거는 합치해서 어떤 결정을 만들어 가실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노력을 할 것 같다. 이렇게는 보여지기는 하네요. 그리고 이 서해 안에 있는 방사선, 방사능 오염물이라는 게 꼭 백 퍼센트 북한이다 라고 보기에도 뭐하다라는 의견도 있죠. 북한도 생각할 수 있고 중국도 생각할 수 있고 또 그 일본 오염수가 나올 수도 있죠. 그것도 좀 볼게요. 어, 어디에서 나온 오염수인지, 그 주범이 어디가 더 비율이 높은지인 거죠. 셋 다 의심스럽긴 한 상황이잖아요. 자, 볼게요. 어디인 건지. 자, 북한인 건지, 중국, 일본. 어디일까요? 음. 에이, 근데 어디가 딱, 어디가 제일, 제일 저기 하다라고 보여지긴 그렇네요. 북한. 일본이, <laughs> 일본이 제일 위험한데? 일본이? 네. 지금 솔직히 처음에 뽑은 카드들은 북한, 걱정거리만 하-, 많게 돼 있는 상태죠. 지금 소드의 구 번에 펜타클의 구 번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비중을 차지한다라기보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이 더 뭔가 걱정이 되고 고민스러운 것 뿐인 거죠. 네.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펜타클의 여왕이니까 여기도 가능성 없다고는 말 못해요. 네. 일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대한 불안 요소는 아직도 있는 거예요. 펜타클의 에이스의 팔 번 소드. 근데 카드 세 장씩 더 뽑아서 북한에 대해서 스타카드거든요. 스타카드는 방사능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냥 단순히 미래에 대해서 어떤가, 나중나중 생각했을 때 이 사람들이 핵개발을 계속한다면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다 정도인 거죠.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육 번 컵이 나왔는데요. 이 사람들도 오염물질 과거에 방출됐을 수 있다라는 거죠. 꼭 핵이 아니라도 그것과 유사한 뭐 어떤 그 뭐라 그럴까? 꼭 핵무기가 아니라도 왜 발전소라든지 이런 것도 있잖아요. 뭐 가능성이 있다 이고요. 일본 영번 풀, 이거는 방사능 카드예요. 방사능 카드입니다. 이 카드 자체가 예, 원자력, 방산, 방사, 방사능, 핵하고 관계 있는 카드예요. 이게 스물한 장 메이저 카드 중에서 이 카드가 그게 담당이에요. 그래서 일본의 가능성이 가장 위험하고 제일 높다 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맞아요. 이게 흘러나온 지는 오래지만 계속 이렇게 돌고 있죠. 돌고 있어서 그 오염이 <laughs> 아직도 제일 위험하다. 그렇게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북한의 방사능 오염물 버렸다라기보다도 여기에 설비의 문제점이라든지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체크가 필요한 것 같고, 정부 쪽에서 대화를 하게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좀 관리를 하시지 않을까? 어, 체크해 보려고 하지 않을까? 또 그쪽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기술력이 부족하다 이런다면 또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해결을 좀 해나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네. 뭐 이거는 뭐 또 저의 생각도 뭐 타로니까요. 여러분들. 네, 참고로만 하세요.